안녕하세요. 쇼핑윗미입니다. 오늘은 책상용 미니 선풍기 제품 소개 및 인기 상품 베스트 쓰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책상용 선풍기는 작은 사이즈와 탁월한 휴대성으로 여름철 더위를 쾌적하게 해결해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주요 특징은 조용한 작동 소음과 강력한 바람으로 빠르게 실내 공기를 순환시켜준다는 점입니다. 공간을 차지하지 않는 소형 디자인으로 사무실이나 공부방 책상에 어울리는 인기 아이템입니다. 그럼 책상용 미니 선풍기 인기 상품 베스트 쓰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오아스케어 미니 탁상용 무선 휴대용 선풍기입니다. 오아스케어 미니 탁상용 무선 휴대용 선풍기는 강력한 바람과 저소음으로 시원함을 제공합니다. 충전식으로 휴대하기 편리하며 사무실이나 공부방 책상에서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인기가 높은 제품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인사이디 탁상용 미니 스탠드 선풍기입니다. 인사이디 탁상용 미니 스탠드 선풍기는 소형이지만 성능이 강력하고 조용한 특징이 있습니다. 시원한 바람으로 여름에 편안한 환경을 제공해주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리브제 탁상용 선풍기 무선 미니 캠핑 차박 사무실 책상용입니다. 리브제 탁상용 선풍기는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미니 사무실용 혹은 차박용 선풍기이며 시원한 바람을 선사합니다. 앞에서 소개해드린 제품은 더보기란이나 댓글에서 구매 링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쇼핑윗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